엄청난 위력이야. 설마...
통통 달콤이의 코어가 저 고철 껍데기 안에 있어. 벌써 개조된 거야.
<laughs> 놀라울 게 뭐 있어? 내가 개조한 작품은 역시 그 유치한 장난감보다 훨씬 강력하군.
그 암시장의 카운터? 네가 범인이었어?
세계를 뒤흔들 큰 과업을 이루려면 배후에 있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지. 물론 너희가 온 건 예상 밖이야. 바보같이 암시장 상인들 뒤나 쫓아다니고 있어야 하는데.
처음부터 우리를 잘못된 길로 안내했구나.
왜 첫 번째 공고에 바로 너희가 원하는 단서가 있었다고 생각해? 카운터는 정보의 교차점이야. 각자가 보게 될 정보를 살짝만 조절하면 대부분의 사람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지.
통통 달콤이를 훔치고 다시 빼앗아간 것까지 모두 네 짓이었어?
내주시면 뭐! 이제 더는 너희를 속일 필요도 없어. 노드크라이는 승자 독식의 세계야. 이 프로토타입만 있으면 다른 세력들과 대등해질 정도의 모라를 벌 수 있지. 너 따위는 나한테 찍소리도 못할 정도로.
아이노한테서 훔친 기술로?
훔쳐? 나는 저 꼬마가 낭비한 재능을 활용한 것뿐이야. 노드크라이의 달의 힘을 알게 된 후 나는 그걸 기계에 접목시킬 무한한 가능성을 떠올렸어. 그래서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 고지식한 원주민도 달의 힘 연구 프로젝트를 독점한 우인단도 내 제안을 비웃기만 하더군. 그런데 이 꼬맹이는 매일 유치한 장난감만 만드는 주제에 자기 공방까지 차리고 여러 세력 사이에서 잘만 사는 거야. 심지어는 이런 시대를 앞선 기계까지 개발해냈지. 이건 앞으로 기계 시장의 판도를 좌우할 거야. 그 자리는 원래 내 것이어야 했어.
그런 말을 하면서 부끄럽지도 않아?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통통 달콤이를 돌려줘!
어디 한번 가져가 보시지.
개조된 통통 달콤이 엄청 강해! 끔찍도 안 해! 내 말 들어! 공격하지 말고 잠깐만 버티면 돼! 통통 달콤이는 절대로 전쟁병기가 되지 않아!
저기 안녕.
무슨 일이야? 기술팀 빨리 확인해!
그게 달의 힘을 농축시키는 코어가 작동을 멈췄습니다. 특정 매개 물질을 소모해야만 작동하는 것 같아요.
무슨 물질?
이 냄새는 무슨 디저트 같은데요?
뭐?
뭘 그렇게 놀라? 통통 달콤이는 디저트를 굽는 로봇인데 남이 먹는 걸 보기만 하면 너무 불쌍하잖아. 그래서 설계 초기부터 디저트를 먹을 수 있게 만들었어. 디저트가 구워지면 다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도록 말이야.
대충 알겠네요. 이 코어는 케이크 같은 디저트를 소모해야 달의 힘 농축 시스템을 작동시킬 수 있어요. 디저트를 굽는 용도로만 쓴다면 출력은 충분합니다. 하지만 전쟁 병기로 개조하려면 노드크라이의 밀가루와 설탕을 다 긁어 모아도 부족할 겁니다.
그걸 이제 알아낸 거야! 그런 멍청한 기능은 당장 개조해!
이건 시스템에 내장되어 있어요. 제 수준으로는 알아차리지도 못했는데 개조를 어떻게 합니까?
이제 알겠지? 통통 달콤이는 절대 전쟁병기가 될 수 없어. 그러니까 돌려줘.
내게 성공을 안겨다줘야 할 세기의 역작이 고작 우스꽝스러운 조리도구로 전락하다니. 겨우 네 유치하고 멍청한 생각 때문에! 아니, 최소한 이 프로토타입만이라도 남겨둬야겠어. 투자자를 끌어올 때까지만 버티면. 지금 당장 프로토타입을 뺏어와!
저게 진짜...
이네파! 우리도 갈게!
아이노님, 공방의 동료를 지키는 건 혼자만의 책임이 아닙니다. 섬멸 모드 가동.